대학에서 배운 지식과 취업 후 산업 현장에서 맞닥뜨리는 다양한 문제의 해결은 많은 차이가 있죠. 정부에서 현장 맞춤형 이공계 인재를 만들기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 전국의 대학생이 참신한 아이디어를 들고 대전을 찾았습니다. 최은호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월드컵 응원에 쓰일 만한 커다란 북에 충격을 가하자 노란색 엘이디 조명이 빨갛게 변합니다. 서로 부딪히면 색이 변하는 와인잔처럼 일상생활에도 적용 가능해 기존과 다른 다양한 엘이디 조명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에 누수가 발생하면 전체를 제거하고 보수하는 번거로운 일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균열에 의한 전압 차이를 확인해 정확한 보수 위치를 찾아내는 방법입니다.
균열 파악에 대한 어, 연구는 계속 진행되어 있지만 실제로 시공 현장에서 실현되는 연구 뭐 모니터링이나 그런 시스템은 없고요. 그래서 저희는 간단하고 간편하게 어, 시공 현장에서 쓸 수 있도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
이처럼 엑스코어 실전 문제 연구는 긴밀한 산학협력 체계로 실제 현장에서 부딪히는 연구 주제를 발굴해 도전합니다. 현장 맞춤형 이공계 인재 양성을 위해 전국 열네 개 대학 사백이십오 개 연구팀에 올해 오십억 원의 연구비가 지원됐는데 대전 충남에선 충남대와 한밭대, 건양대가 참여했습니다. 각 대학별 연구팀에는 교수와 산업체 전문가가 대학원생과 학부생을 함께 지도합니다.
취업을 하거나 대학원에 진학했을 때 닥칠 수 있는 뭐 연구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현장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하는 거죠.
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대학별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실전 문제 연구 이천십구 엑스코어 페스티벌은 올해로 삼 회째로 미래 인재 양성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
습도, 부산물의 종류나 압축 방식에 따라 문제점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
TJB 최은호입니다.
이 그림.